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장우영 토끼와 거북이 방송 중. <laughs> 비밀번호 50. 저기 바로 들어와요.
아.
만들었어요. 빨리 와요. Hi. 빨간 팀으로 오세요. 이게 그럼 4명이 팀 되는 거야?
네, 근데 이거 2대2도 가능하다던데.
2대2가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나와.
어머.
다시 만들어.
아.
비밀번호를 어렵게 한 다음에 우리 둘이 팀을 먹고 상대방을 주는 거야. 흠. 스토커 닉네임이요? 패드립이에요. 느금이다 이년아.
무슨 소리세요?
더러워 진짜.
느금단 인연에.
자, 이거 졸재밈 재밌다는데?
어? 대가리가 나갔지, 저 새끼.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어딜 봐.
자, 플레이를 인원이 부족하대잖아.
어? 이거 2대2도 가능하다던데, 애들이?
이거 뭐냐
뭐야, 2대2 안 되는 거야? 애들이 2대2 되다던데? 못한다고, 2대2를? 그럼 이거 팀, 이거 뭐야, 랜덤으로 되는데? 빨간 팀 중에서 랜덤으로 돼.
그러면 두 명은 쉬어야 돼?
아니, 다 같이, 그러니까 짝이 달라지는 거지.
어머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소리 뭐야?
왜요? 저 소리 안 듣고 있어요.
아니 소리 소름이야.
<laughs> 다행이다, 안 듣고 있었어.
<laughs> 뒷주자가 탭해주세요는 뭐야?
이거 탭하면 서로 바뀌어.
나 왜 거북이야!
어머, 나랑 짝인가요? 누구랑 짝이에요? 어머, 저랑 짝이신 것 같은데요?
어 그러네요.
아,
달려! 야 뭐해 토끼 새끼야. 존나 느리네 씨발.
저기야. 너무 빨리 싸도 안 좋은 거예요. 기다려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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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토끼 새끼 씨발 존나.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왜 안 와? 바꿔!
리더 교체! 리더 교체!
리더, 빨리, 빨리 달려, 빨리, 빨리 달려.
리더 교체! 달려 달려 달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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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달려 거북이!
어머, 바꿔, 바꿔, 바꿔!
탭 탭 탭 탭!
바꿔, 바꿔!
3 2 1 출발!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출발! Nice nice nice! 존나 잘해 존나 잘해! 오 처음 하는데 개 잘해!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씨발년아!
달려, 달려! 오빠 달려!
바꿔! 달려!
달려!
달리라고!
아, 뭐야! 얘 여자 뭐야?
아 씨발 뭐야!
피해야 돼, 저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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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피해, 왜, 뭐 하는 거야?
아 돌진이야 씨발!
아, 조준 못하냐고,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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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이 상어 새끼들!
바꿔, 바꿔! 그냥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왜 안 바뀌어?
바꿔! 교체, 교체! 씨발, 빨리 달려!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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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기다려, 기다려. 어머, 어머, 어머. 예, 너희들 서, 당장. 뭐 하는 짓이야? 우리 앞에서. 어머, 어머, 어머.
얘 물을 먹으면 돼. 거북이는 물을 먹으라던데?
거북이 물 먹으라고?
아니, 씨팔년아.
나 토끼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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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바꿔!
야, 뭐야, 뭐야.
어머, 왜 안 바뀌어? 왜 안 바뀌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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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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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뭐야, 뭐야!
뭐 하는 짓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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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왜 이러는 거야? 어머, 어머, 왜 튕겨, 왜 튕겨, 왜 튕겨, 왜 튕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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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착대 안 돼, 착대 안 돼. 뭐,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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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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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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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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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켜, 비켜, 비켜. 뭐, 바꿔, 바꿔, 바꿔! 뭐, 거리가 멀어서 못 교체 안 돼. 어머, 바꿔, 바꿔, 바꿔! 어머, 달려, 달려, 달려. 어머.
<laughs> 예. 빨리빨리 안 온다니?
아! 어머, 씨발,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나 이상한 거 당했어, 어머.
야, 거리가 멀어서 교체할 수 없대.
바꿔, 바꿔! 뭐, 바꿔야 돼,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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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좀 빨리빨리 좀 따라와. 왜 이렇게 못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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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됐어. 2등 했네, 뭐. 3등 했네? <laughs> 저기요, 봐봐. 재미없잖아요.
<laughs> 재밌는데 존나 웃겨요.
저기요. 지금 첫판이야.
야, 나 왜 이렇게 피로도가 왜 이렇게 꽉 찼어?
몰라요, 이거. 이상해요, 이거.
재밌는데, 은근?
<laughs> 이게 재밌다고요?
<laughs> 한 번 더 해요.
정말, 이거 재미없는데.
달리면 피로도가 찬대.
뭐.
레디를 해봐. 안녕, 안녕. 포션을 먹어야 된다잖아요, 저기요.
아, 저기요. 포션 먹으나 마나 똑같아요. 어떤 포션 먹으니까 뭐 이상해지던데.
그거는 나는 파란 색깔, 너는 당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어머, 저 거북이에요.
나 이거 토끼야, 토끼야, 토끼야!
어머.
어머, 나 너랑 나랑인가 보다.
어머, 어머, 어머. 상자 갔어요? 어머, 어머, 어머.
예, 거북이면, 이제 드디어 맞는 거 됐네.
자세가 야하구만. 어머, 어머. 저기요. 어머. 자세가 아주 뒤치기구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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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이거 저 자꾸 튕기는데. 어머, 싫어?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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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봐봐. 내가 일부러 땅을 밟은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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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갑니다, 갑니다.
내가 땅을 밟은 거야. 그러니까 봐봐. 엄청 좋잖아. 이거 봐. 잘 되잖아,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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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바꿔야지.
뭐, 바꿔, 바꿔, 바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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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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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안 바뀌어?
아, 선두 빠릅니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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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어머.
가자!
뭐야, 어머, 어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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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부기부기! 부기부기 부기맨.
이제, 가자, 가자.
나를 사랑한다. 뭐 하는 거야?
뭐야?
조스마 같은 년, 씨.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줬어.
아, 다 따라잡혔잖아, 이 멍청한 새끼야!
어머, 저기요, 빨리 저 가봐요. 제가 조기를 잘 못하네.
아니, 여기서 느린데, 씨발 리더 교체 눌러놓고 지금 여기서 처맞고 있으면 어쩌라는 거예요?
저 이상한 데 갇혔어요.
아!
어머, 어머, 어머. 나미가 Q 썼다고요, 저한테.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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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착대가 안 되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니, 이거 착대 원래 안 되나요? 어머, 어머, 저기, 저 이상한데요?
좀 빨리 좀 와요!
뭐야? 저기요, 저 이상해요. 순간이동해요.
아, 나 피로도 꽉 찼나 보다.
저기요, 왜 이렇게 필요하세요? 어머.
술 처먹었나 보죠.
아, 씨발. 우리 꼴등이에요?
아, 진짜.
아, 정말 더럽게 못하신다.
니가 너무 돼요.
<laughs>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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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피로도가 별로 높지 않아요.
나 아까 다 이겨놓은 거 미치잖아. 니가 쳐맞아 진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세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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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뭐, 꼴등만 안 하면 돼.
빨리 와. 또 막을 거죠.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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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좀 피해봐요, 좀.
아우, 저기, 예, 예, 먹물 뭐야, 먹물 뭐야, 먹물 뭐야?
아니, 지금 먹물 뭐야, 먹물. 먹물 내 얼굴 보이지 않아.
어머, 어머, 먹물 뭐야? 어머, 기다려, 기다려. 뭐, 바꿔, 바꿔, 바꿔. 뭐, 저기요, 님 잡을 수 있어. 이거 못 잡으면 님 탓.
<laughs> Why don't you tell me, 씨발?
<laughs> 못 잡으면 님 탓. 아, 진짜 더럽게 못하신다, 진짜.
저기요. 저 진짜 더럽게 못하신다, 진짜.
이게 저 마지막에 잡았어야죠.
저기요.
어이가 없으시네, 이분.
저기 지금 상어한테 몇 대를 대준 거예요, 씨팔년아.
아, 진짜, 저기요. 상어가 제가 좋다잖아요.
아, 거북이 새끼 느리게 싸가지고 이지랄 떨고. <laughs>
저기요, 캐비어 몰라요, 캐비어. 오지나게 많이 싸잖아요.
빨리 주워서 팔자.
건식해야죠.
<laughs> 야, 이거 근데 이거 개웃긴다, 이거.
저기요, 한두 판 하면 이런 거지. 계속 못해요, 이거. 재미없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 정말.
한 판만 더 해봅시다.
네. 딴 팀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도보기 거북이 협동 달리기 여기 도보기 마을입니다.
뭐를. 아, 뒷사람이 탭을 먼저 눌러야 된다는데?
네가 눌러야 된대.
뭐, 그래?
집중하라. 뭐야, 피로도 왜?
뭐야? 어머, 필요도 왜 이래?
야, 진짜 존나 어이없어. 리테가 이거 쓰레기네.
<laughs> 어머.
달리고 있는 동안 피로도가 늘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까 그 시작할 때
저기요, 근데 이거 뒤에 있는 사람은 조정을 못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못 먹어요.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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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바꿔야 돼요. 어머, 어머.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바꿨잖아.
어머, 어머, 거북이 갑니다. 뭐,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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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뭐야? 쟤 막,
저기요, 바꿔, 바꿔. 어머, 어머.
야, 이거 근데 계속 토끼가 해도 되나봐.
달려, 달려. 어머.
저 예밍이 제 토끼가 있어.
아니, 그 토끼가 계속 할 수는 있는데, 물속에서는 토끼가 느려.
아니, 그 아까 그건 돌 밟고 갔어, 걔가.
아.
그러면 토끼가 가도 되는 거야.
근데 그 뒤에 사람, 그니까 그 거북이도 잘 밟아야 돼, 그거를. 못 밟으면 조져.
뭐, 달려, 달려. 어머, 남이 Q 진짜, 이씨.
점프를 좀 해.
기다려봐. 점프하고 있어, 열심히.
피로도 회복. 피로도 회복.
어머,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피로도 회복.
잘하고, 어머, 뭐 하는 거야? 뭐야, 드리프트 왜 해, 드리프트 왜 해? 어머.
빨리 눌러. 네가 눌러야 돼. 네가 눌러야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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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나의 피로도를 회복해주라고.
어머, 어머, 어머. 아, 제가 바꾸면 필요도 회복돼요?
내가 이거 탭 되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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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탭 눌렀는데 왜 안 바뀌어? 어머, 어머, 어머.
다시 눌러, 다시 눌러.
눌렀어, 눌렀어, 어머.
오케이, 오케이, 가자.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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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피해, 상어 피해. 어머, 어머. 뭐, 상어 어딨어, 어머, 어머. 저 대시가 없어요, 어떡해요? <laughs>
그냥 헤엄쳐서 가요. 괜찮아요. 우리 팀이 이긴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자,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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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얘네한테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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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뭐, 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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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이 잡아, 분홍이 잡아, 분홍이 잡아, 어머, 분홍이 잡아, 어머, 어머, 어머.
아, 씨발.
씨파 눈치 없는 놈 뒤로 바꿔야지?
<laughs>
아, 정말. 방송을 모르는구만. 뭐 하는 짓이야.
뒷사람이 먼저 탭을 누르면 그 리더 체인지 신청이 되는데 내가 바로 그때 탭을, 앞사람이 그때 탭을 누르면 바로 바뀐대. 그러니까 한마디로 뒤에 있는 사람이 누를 때까지 앞에 있는 사람은 누르면 안 되는 거야.
서로 눌러.
아, yes. 한번 다시 해보자.
어머, 저기요.
이제 이해를 했잖아요.
자꾸. 있으시네, 이분?
이제 이해를 했는데 어떡해요.
아우, 정말.
나름 재밌는데. 근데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어?
추천 63개 실합니까?
추천 누르세요. 거북이처럼 민머리 되고 싶지 않으면. 어머, 어머, 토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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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야.
아, 뭐야, 나 거북이야. 뭐야, 나 이번 다른 애랑 팀인데?
어머, 싫어? 어머, 나 분홍이랑 그건데?
저기요, 혼자 달리시네.
<laughs> 저기요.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 분출물.
어머. 어머, 얘, 분홍아, 왜 이렇게 못하니? 아, 진짜. 분홍이 눈치도 없어.
아, 이렇게 뒷사람이 요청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
좀 뛰지 좀 마, 멀리.
아, 분홍아 좀 피해라. 아우, 씨발, 있는 족족 다 쳐맞아 주는 거야.
교체 눌러.
예, 예.
아, 바오프 개못해, 진짜.
진짜, 진짜. 정말. 내가 이렇게 잘 해주는데, 뭐하는 짓이야.
아, 바오프 졸라 못해. 하기 싫어.
정말 눈치코치가 없어. 어머머머, 하. 정말.
와, 진짜 개처 못한다, 진짜.
맞아, 내가 캐리를 해야 돼. 어머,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어머, 피로도, 야, 피로도 너무 꽉 찼다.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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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달려, 달려. 뭐야, 왜 갑자기 꼴등 됐어? 뭐야? 싫어요? 뭐. 야, 얘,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어머.
아니, 뭐야, 탈진.
어머, 분홍아 좀 피해라. 어머, 피해야 된다고. 다 쳐맞지 말지. 뭐. 뭐. 나이스.
아,
줬잖아. 정말.
이런 것들이랑 팀해야 되다니.
<laughs>
적당히 처못해야지. 아, 새로운 애를 모집해야 되겠어, 아주. 한 판 더 하자.
어머, 저기요.
우리 둘이 팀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알았는데.
정말. 기다려봐.
안녕하십니까, 러너 여러분. 여기는 토끼와 거북이 협동 달리기 대회가 열리고 있는 토부기 마을입니다. 리더는 지속적 피로도 증가, 뒤쫓아다니고 피로도 회복, 이 피로도 max 도달 시 속도 감소. <laughs>
뭐, 나 토끼야.
뭐야! 너랑 나랑 다른 팀이야.
뭐, 또 다른 팀 아니야?
아, 그만해, 이거 하고.
진짜. 손이 많이 간 스타일이야.
나 더럽게 노잼이네.
진짜.
팀을 원하는 사람이라 시켜줘야 재밌지.
싫어요?
랜덤으로 쳐 시켜주면 어쩌라는 거야.
인정.
이거 신청을 미리 해놔야 돼. 도착하기 전에.
예, 예, 빨리 교체해라, 교체해라. 분홍아, 빨리 교체해라.
이런 식으로.
분홍아! 분홍아!
이렇게 바로 교체를 해야 된다니까, 여러분. 봐봐요.
분홍아, 왜 이렇게 거리가 먼 거야, 분홍아?
존나 빠르죠? 저 신청하는 거 개빠르죠? 눌러!
분홍아!
누르라고, 멍청한 년아!
분홍아!
아, 존나 답답하네, 씨발.
분홍이 진짜.
지금 미리 눌러줘야 된다고 설명했잖아.
정말 손이 많이 간 스타일이구만, 분홍이. 뭐, 싫어요?
아, 진짜 개못해. 아, 얘 짜증날 것 같아.
<laughs> 저기요. 지금 이제 5번째인데 벌써
아니, 이 씨발년 뭐야!
예민하시네.
이 꽁깨 새끼 씨발 미쳐가지고 개. 진짜 거품 물게 해버릴까 보다, 이 쌍년 그냥. 아, 씨.
어머, 어머, 애까지 나오셨다가 거품으로 바꾸신 것 같은데.
아, 존나 열받네, 진짜. <laughs>
<laughs> 얘 안 바꾸니? 어머, 얘 왜 또 바꾸고 난리야.
아, 진짜 이거.
뭐, 꼴등 안 돼, 꼴등 안 돼, 꼴등 안 돼.
<laughs>
이거 신박하긴 하네. 이거 길드전으로 나오면 꿀잼이겠다.
그니까 이거 길전하고 싶다.
진짜. 누가 1등 할지 모르겠네.
근데 이건 그거 안, 관전 안 된다니?
아, 씨발.
관전돼야 재밌지. 자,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 여기까지 할게요. 욕 더럽게 나오네요.
인정요. 재미없어요, 이거.
아, 쓰레기 같은 맵 진짜.
인정.
벌써부터 사람 열받게 하고 지랄. 이게 뭐냐고 아주. 아니, 벌써 열이 받아. 근데 맵이 솔직히 좀 신박하긴 하고 재밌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내가, 그니까 이게 원래 그런 게 있잖아. 내가 원하는 사람이랑 해야 되잖아요. 우영님 공원에 20판 미션도 있어요. 예? 무슨 소리시죠?
20판 해야 된다고?
5판 했더니 끝났는데? 20판 뛰라면, 20판 뛰라는데요, 토끼가?
20판 뛰면 뭐 주는데요?
메이코인 준다는데요?
씨발, 안 받고 말아야죠. <laughs> 무슨 메이코인이야.
<laughs> 내가 돈이 없다니?
인정.